생태계와 수질 오염과의 관계를 이해하는 생태계와 수질환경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비커에 물을 이분의 일 컵 정도 담아주세요. 그리고 아스코르빈산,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타민씨의 원료인데 아스코르빈산을 모두 다 넣고 포도당 가루도 있습니다. 포도당 가루도 모두 다 넣고 녹여주세요. 자, 그리고 탄산 나트륨을 모두 다 넣고 녹여주세요. 자, 이렇게 충분히 용해를 시켰다면 두 개의 시약병을 준비합니다. 그리고 두 개의 시약병에 오분의 일 정도 methylene blue 용액을 나누어서 담아주세요. Methylene blue 용액을 먼저 넣는 것은 서로 용액들이 층이 생기지 않고 잘 섞이게 하기 위해서 methylene blue 용액을 먼저 넣습니다. 한 오 밀리리터 정도씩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넣어준 후에는 하나의 시약병에는 아까 만들었던 용액을 넣어주세요. 이십 밀리리터가 될 때 정도까지, 이십 밀리리터 정도까지 충분히 넣어서 뚜껑을 닫아줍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시약병에는 그냥 물을 이십 밀리리터 정도 될 때까지 충분히 넣어서 넣어서 뚜껑을 닫아주세요. 그리고 두 개의 시약병을 잘 섞이도록 좌우로 흔든 다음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 관찰해 주세요. 아스코르빈산과 탄산나트륨을 섞어서 이산화탄소 함량이 많아진 물을 오염수라고 가정했을 때 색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떻게 변하는지 친구들과 함께 보고 이야기 나누게 해주세요.